해당 영상은 높이 강좌 1과 이어지는 내용이므로 만약 높이 강좌 1편을 보지 못하셨다면 여기로 들어가서 높이 강좌 1편을 보고 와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어쨌든 지난 시간 거 살짝 복습해보자면 한 층의 바닥부터 다음 층의 바닥까지 있는 이 높이를 우리가 1로 정했었죠. 이제 구조물들의 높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, 일단 이 기준이 1이니까 잠시만요. 이거 좀만 옮길게요. 어쨌든 이 높이가 1이고, 이제 딴 것 다른 높이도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기 있는 이 천장 있잖아요. 노란색으로 지금 칠하고 있는 이 천장은 높이가 0.2입니다. 0.2라는 높이를 가지고, 그리고 발판 같은 경우는 0.2에서 정확히 이렇게 절반이 잘려 있죠. 그래서 발판까지의 높이는 0.1이죠. 이제 빠르게 넘어가서 점프 높이를 진행을 해볼 텐데, 이 점프 높이는 어떻게 되느냐. 일단 그냥 뛸 때와 달리면서 뛸 때가 다른데, 이거의 차이를 정확하게 모르신다면 여기 카드에 나오는 이 영상 눌러서 봐주시고 그런 다음 다시 오도록 하세요. 자, 다들 영상 보고 오셨나요? 방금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발판에 닿을 수 있는 점프와 그리고 그냥 일반적으로 달리면서 가는 점프가 다르다고 했는데, 그거에 이제 수치를 매길 겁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발판에 닿을 수 있는 높은 높이의 점프는 0.5 점프라고 지금부터 부르도록 하고, 그리고 달리면서 가는 이 점프, 좀 낮은 점프를 0.45 점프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난 시간에 있었던 걸 한번 복습을 좀 해보자면, 펭귄의 전체 높이가 총 몇이었죠? 그렇습니다. 여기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구조물과 펭귄과 몬스터들은 전부 다 0.4라고 그랬죠. 그래서 가만히 점프를 쓸 경우에는 이 높이가 0.9가 돼서 발판에 닿을 수 있지만, 만약 달리면서 점프를 한다면 이 높이가 더해서 보시면 0.85가 돼서 여기에 닿지 못합니다. 0.05가 부족해서 발판에 닿지 못하죠. 그리고 지난 시간에 하려다 넘어갔었던 점폭점인 경우에는 일단 어떻게 점폭점으로 펭귄이 사냐 라는 걸 증명을 먼저 해보자면, 폭탄의 높이가 0.65였고 0.5 점프를 한 상태의 본체의 높이는 0.7이겠죠. 그래서 단순히 0.05 차이로 아슬아슬하게 죽지 않습니다. 또한 폭탄으로 위쪽에 있는 펭귄을 잡을 수 있는데, 폭탄의 높이가 0.65가 두 개가 붙어서 1.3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. 지금 있는 영상을 느리게 보시면 두 번째, 그러니까 위쪽 폭탄이 높이가 살짝 아래로 떨어져서 터지죠. 여기서 생기는 손실이 0.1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초록색 펭귄은 안 죽을 수가 있어요. 이러한 경우 때문에 점폭점의 총 높이는 1. 얼마에서 1.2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강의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.